유년부 3과정 1학기 7과 하나님 나라는 누구를 통해 전파되나요? 시작할게요. 오늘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울의 이야기를 공부해요. 오늘은 요절 chant 영상이 준비되어 있어요. 영상을 보면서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불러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9장 15절 하반절. 이 사람은 내 이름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9장 15절 하반절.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과 함께 왜 나를 박해하느냐고 말씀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 후 사울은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어요. 그때 주께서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에게 사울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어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아나니아는 사울을 찾아가 기도해 주었어요. 사울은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되었고 세례를 받았어요. 사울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점점 늘어났어요. 기억하기 활동 함께 볼게요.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과 사울, 아나니아가 등장해요. 그리고 아래 대화를 보면 각 대화가 어떤 사람이 말했는지가 지금 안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 사람 중 누구의 말인지 알맞은 인물 스티커를 말한 내용에 붙여볼 거예요. 이 활동을 위해서 먼저 부록에서 인물 스티커를 찾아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들은 성경 이야기를 기억하며 각 대화에 알맞은 인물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첫 번째 문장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요. 이 말은 누가 한 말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한 말이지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 살기가 아주 등등했던 사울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었어요. 두 번째 문장은 주님, 누구십니까? 예요. 이 말은 누가 한 말일까요? 맞아요. 사울이 한 말이에요. 예수님이 사울에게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울이 했던 말이죠. 세 번째 문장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예요. 누가 한 말일까요? 너무 쉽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지요. 사울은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어요. 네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아라. 그가 환상 속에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찾아오는 것을 보았다. 이 말씀은 누가 한 말씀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었어요. 다섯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성도에게 많은 해를 입혔습니다. 이 말은 누가 한 말일까요? 그래요. 바로 아나니아가 한 말이에요. 예수님이 환상 중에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찾으라고 말했을 때 사울이 그동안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알고 있던 아나니아가 한 말이었어요. 이제 마지막 문장 남았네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이방 사람들과 여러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나의 이름을 전하도록 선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 말은 누가 한 말씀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지금까지 사울과 예수님의 대화, 그리고 예수님과 아나니아의 대화를 보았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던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부르심을 받은 사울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온 세상에 전해졌어요. 하나님 나라는 누구를 통해 전파될까요? 우리 핵심 문장 사용해서 큰 소리로 대답해 보세요. 시작! 하나님 나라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통해 전파돼요.
실천하기 시작할게요. 부르심 표정 카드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만난 후의 표정을 볼 수 있는 카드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의 표정이 어떻게 변했는지 부르심 표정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먼저 부록에서 부르심 표정 카드를 꺼내 볼게요. 우리 이 표정 카드가 어떤 표정들이 있는지 함께 볼까요? 표정은 총 3개예요. 먼저 빨간색의 화가 난 표정, 그리고 파란색의 아이 눈부셔 하는 표정, 마지막으로 노란색의 행복한 표정이에요. 우리 이 세 가지 표정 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나의 표정이 어떤 표정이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던 사울의 모습처럼 예수님을 모르고 화를 내는 표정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이 표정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밝은 빛에 눈이 부셨던 사울의 모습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사실을 깨닫는 모습 같기도 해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정말 놀랍고 또 기쁜 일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는 어떤 표정일까요? 그렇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전하고 다녔던 사울처럼 이렇게 행복한 표정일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만난 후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달라요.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된 거예요. 이제 이 4장의 카드를 각자 반으로 접어서 반쪽씩 붙이고 부르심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종이를 보면 풀칠하는 곳, 붙이는 곳이 반반씩 나누어져 있고 접는 선이 있어요. 먼저 선을 접어서 환한 표정을 먼저 붙일게요. 풀칠을 꼼꼼히 하고 환한 표정 앞에 먼저 부르심 표정 카드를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거 붙이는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 우리 표정이 제대로 변하는 걸 볼 수 있으니까요. 자, 화가 난 표정 뒤에는요. 어떤 표정? 맞아, 예수님을 만나서 눈부신 표정을 붙이기로 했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풀칠하는 곳을 따라 풀칠을 해주고 화난 표정 뒤에 눈부신 표정 한 번 더 확인하고 여기에 붙일게요. 좋아요. 선을 잘 맞춰서 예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어떤 표정? 행복한 표정. 자, 이제 반으로 접고 또 이번엔 풀칠하는 곳을 이렇게 풀칠을 해서 또 잘 붙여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요 부르신 카드 표지를 표정과 연결해 볼 거예요. 이렇게 풀칠을 해서 접어볼게요. 짜자잔! 부르신 표정 카드가 완성되었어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 나의 표정. 예수님을 만났을 때, 아, 눈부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행복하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전하는 삶을 살아요. 잘 완성했네요. 하지만 다 끝난 것이 아니에요. 여기를 보면요. 예수님을 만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 전파를 위해 무엇을 할지 생각하고 여기에 결단의 글을 한번 적어 볼 거예요. 지금부터 한번 적어 볼 건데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전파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은 하나님 나라 전파를 위해서 올 한 해 한 명의 친구를 꼭 전도하겠어요 라고 한번 적어봤어요. 선생님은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울이 예수님을 전하면서 행복했던 것처럼 올 한 해 꼭 한 명의 친구를 예수님께로 전도하기로 결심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각자 하나님 앞에 한 가지씩을 약속하고 그렇게 살기로 결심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적은 내용을 우리 반 친구들과 함께 나누면서 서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기로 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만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통해 전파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 말씀 잘 기억하며 우리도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만난 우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예수님을 만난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